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입니다. 예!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오늘은 좀 뭔가 특집으로 해가지고 하려고 해요. 뭐냐면은 사이렌헤드 게임이 이렇게 재밌는, 보시면은 따봉이 80%, 좋아요 비율이 85%, 90% 이런 게임이 있는데, 이런 게임이 쭉 있는데, 이런 게임 말고 좀 이게 낮은, 점수가 낮은 게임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점수가 낮은 게임들을 일부러 찾아서 해보려고 해요. 먼저 해볼 게임은 이겁니다. Survive Siren Head. 사이렌 헤드에서 살아남아라. 이거 한번 해볼까요? 바로 바로 시작합니다. <laughs> 어떨까? 자, 이거 따봉 비율이 몇 퍼센트야? 아예 투표 숫자 자체가 엄청 없어. <laughs> 가보자. 하나 둘, 하나 둘. 자, 여기가 이거 흔한 살인마 맵이죠? 살인마 맵인데 일단은 아이템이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아이템이 하나도 없고요. 여기에도 아이템이 하나도 없고요. 사이렌 헤드가 어디 있는지는 한번 찾아볼까요? 사이렌 헤드 여기 있네. <laughs> 사이렌 헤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? 아니, 키가 너무 커서 여기 아래를 못 들어와. <laughs> 보이세요, 여러분? 여기 사이렌 헤드입니다. 키가 너무 커서 여기 아래를 못 들어와요. <laughs> 야, 여기 와봐라, 바보야. <laughs> 바보야, 일로 와보라니까? 일로 와봐. 뭐야. <laughs> 아! <laughs> 이게 다야. 이게 다예요, 여러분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바로 다음 게임 가봅시다. 자, 두 번째 게임. Escape Siren Head Obby. 사이렌 헤드에서 탈출하는 탈출맵. <laughs> 따봉이 14%밖에 안됩니다. 해봅시다, 이거. 보시면은, 이거 투표 생각보다 많이 했네, 사람들. 30명이 좋아요, 180명이 싫어요를 눌러줬어요. <laughs> 이것도 바로 가봅시다. 서버가 없어서 서버를 새로 만들고 있네요. 야, 어? 뭐야? 어? 어? <laughs> 다시 해봐. 뭐야, 이거 무슨 일이야? 이게 뭐야, 이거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나 사이렌헤드 하러 온 건데? 뭐지? 야, 어? 아, 자, 두 번째 게임은 아예 낚시 게임이었어요. <laughs> 세 번째 게임 해봅시다. Survival the Siren Head 라는 이름의 게임이고요. 자, 뭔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역시 60명이 좋아요 했는데 160명이 싫어요를 눌렀습니다. 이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이 뭐야. 아! 똑같은 맵이잖아. 설마 게임도 똑같은 거 아니야? 일단 안에 아이템도 없어요. 잠깐만, 내가 아까 그 게임 누른 거 아니지? 어, 뭐야? 아니, 아까 그 게임이랑 똑같잖아. <laughs> 아니 뭐야, 이름만 다르고 게임이 똑같아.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사이렌헤드 키가 너무 커서 여기를 못 들어와요, 사이렌헤드가. <laughs> 야, 바보야. 여기 못 온대요. 예, 못 온대요. 위에 올라타자. 사이렌헤드 위에 올라탔습니다, 여러분. 보이십니까? 사이렌헤드 위에 올라탄 럭키루시입니다. <laughs> 아! 아! <laughs> 다음 게임 가자. 지금 몇 번째죠? 네 번째인가요? 다섯 번째인가요? 이거 이름이 한글화가 돼 있어요. 사이렌 헤드 생존. 사이렌 헤드 생존해서 한글화가 돼 있고요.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가자. 저런. 과연 어떤 게임일까? 시작하자마자 로벅스 결제하라고 나옵니다. 집안에 들어가려면 <laughs> 로벅스 결제해야 됩니다. 집안에 들어가려면 25로벅스를 결제를 해야 되고요. <laughs> 이것저것 다 로벅스네요. 설마 이것도 로벅스야? 이것도 로벅스 결제인데 써집니다. <laughs> 100로벅스짜리 아이템인데 그냥 가까이 가니까 껴지네요. 엄청난 게임입니다. 네. <laughs> 자, 이렇게 됐으면 이제 맵 바깥도 둘러봐야겠죠. 여기서 일단 어? 어? 사이렌헤드가 일단 둘인데 이 사이렌헤드는 넘어져 있어요. <laughs> 이거 왜 넘어져 있어? 아, 그만 떠. 이거 왜 계속 떠? 뭐지, 사이렌헤드? 너, 아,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지? 움직이질 않네요. 이게 오토바이, 이건 뭐야? 탈 수 있어, 오토바이? 탈 수는 있는데 운전이 안 돼. <laughs> 뭐야, 사이렌헤드가 오토바이에 껴있어. <laughs> 야, 운전이 안 돼. 중요한 건 운전이 안 돼요. 뭐지? <laughs> <laughs> 다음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게임이에요. Kill to Survive Siren Head 2. 심지어 2입니다. 2. 이게 무슨 게임인데 2지? 이거는 좋아요 비율이 한 19표, 9표, 9표? 10표? 11표? 더 많네요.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오늘은 일부러 이상한 게임을 찾는 특집이기 때문에. 뭐야, 뭐야? 약간 이거 shift lock이 강제로 돼 있는데? 아, 안 풀려. 무조건 강제야. 일단 소리만 좀 줄일게요. 소리 좀 시끄러워서. 채팅을 일단은 밑에 뜨는데 채팅이 누를 수가 없습니다. 왜냐, shift lock이 지금 강제로 <laughs> 돼 있기 때문에 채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대답을 하지 않아 채팅이 종료되었다고 뜨는데 채팅을 누를 수가 없죠. 지금 엄청난 게임입니다. <laughs> 스나이퍼, 저격총, 소총, SMG, grenade launcher, 피스톨, 후레쉬. 후레쉬를 키는 거 끄는 거 전혀 <laughs> 의미가 없고요. 가봅시다. 뭐하는 게임인지. 아, 저기 사이렌 헤드가 보여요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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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가까이 가보면 알겠죠? 재미난 게임인지. 가자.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뭐야, 없어졌어. 어? 뭐야? 커서 여기 못 들어와. <laughs> 그래서 다리 쏴. <laughs> 뭐야, 사이렌헤드 금방 없어지는데? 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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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봉, 봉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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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? 어? 네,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. <laughs> 사이렌 헤드라는 이름의 게임 하나 또 찾았고요. 서바이브 사이렌 헤드. 좋아요 비율이 14%입니다. 와, 이거는 좀 대박인데? <gasps> 1864명이 좋아요를 눌렀는데 무려 1만 명이 싫어요를 누른 게임입니다. 이거 대박이잖아. 이거 와, 이거 완전 대박인데?
<laughs> 야, 이거는 완전 완전 대박인데? 싫어요가 <laughs> 근데 사람은 많아요. 그쵸? 아이템도 기본 아이템도 있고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? 뭐야? 뭐 떨어졌어. 뭐지? 사이렌 헤드는 어디 있는 걸까요? 친구 안녕? 춤추고 있네? <laughs> 친구야 왜 춤추고 있어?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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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<laughs> 뭐야 저거? 저것도 친구였어? 저 친구 왜 이렇게 커? 사이렌 헤드는 어딨어? 아, 여러분. 아! 열어줘. 이 게임이 왜 싫어요가 10,000개나 받았는지. 아, 뭐야 이거! 아, 뭐야! 아! 이래서 싫어요가 <laughs> 이래서 싫어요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<laughs> 다음 게임이고요. Survive the Coffin the Siren Head the Killers. 무려 the가 3번이나 들어간 엄청난 게임입니다. 관짝 사이렌 헤드 살인마에게서 살아남아라. <laughs> 관짝 살인마 헤드, 관짝 살인마 헤드? 관짝 사이렌 헤드 살인마. 와, 말하기도 힘들어. 기본 아이템이 무려 양탄자입니다. 대박이구만. <laughs> 여기 사이렌 헤드가 있고요. 사이렌 헤드가 하나, 둘, 셋, 몇 명이야? 사이렌 헤드가 일단 엄청 많고요. <laughs> 여기 있군요. 관짝. 우와! <laughs> 관짝. <laughs> 관짝. 관짝춤. 야, 뭐야. <laughs> 야, 이 녀석들아. 따라와봐라, 이 녀석들아. <laughs> 이 녀석들, 일로 와봐라, 이 녀석들. <laughs> 야, 못 따라잡겠지. 뭐야. 아우, 위에 올라탔어? 나도 위에 올라타볼까? 자, 여기서 이걸 딱 끄면은 위에 올라탈 수 있겠죠? 야, <laughs> 반짝춤 위에 올라타. 따따다다따, 아, 짜자. <laughs> 자, 다음 게임 보러 가겠습니다. 다음 게임이에요. 사이렌 헤드 더 게임이라는 이름의 게임이고요. 26명이 좋아요, 50명이 싫어요를 누른 게임입니다. 이거 왜 이래? 아, 네, 시끄러워. 일단 엄청난 렉이 걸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엄청난 렉이 걸리면서 태어나자마자 사이렌 헤드에서 도망칠 수가. 아, 렉이, 그만해, 이거. <laughs> 뭐야, 사이렌 헤드 머리 위에서 태어났어. 렉이 풀렸다. 아니야, 렉이 다시 걸려. 아! <laughs> 자, 다음 게임이에요. Kart Ride into a Siren Head. 카트라이드? 카트를 타고 사이렌 헤드에서 도망가는 그런 게임인가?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역시 유저가 없어서 서버를 제가 새로 만들었고, 또 이거구나 이져서. <laughs> 또 이거구나. 또 이런 낚시 게임이었어. 이거 뭔데 이거. <laughs> 이거 뭔데 도대체. 아, 이거 뭔데 도대체. <laughs> 자, 이제 거의 궁극의 게임을 찾았습니다. 사이렌 헤드 worst game ever. 최악의 게임. 사이렌 헤드 최악의 게임이라는. 근데 의외로 평점은 아까 그 게임보다 괜찮아요. 좋아요가 950, 싫어요가 1800 정도로 좋아요 비율이 한 45%에서 50% 정도는 됩니다. 그렇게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해봅시다. 일단은 그림은 사이렌 헤드가 반짝을 들고 있는 그림이에요. <laughs> 오, 뭐야. 괜찮은데? 생각보다. 이거 뭐죠? 이 아이템이 있는데 여기 떨어져. 아, 여기 위에 아이템이 있는데 일단 이 아이템을 눌러야 나오는 건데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<laughs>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. 여기 speed up이 있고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사이렌헤드, 최악의 사이렌헤드 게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사이렌헤드가 안 보입니다. 일단 여긴 어디야? 여기 있다. 사이렌헤드. 와, 사이렌헤드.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여기서? <laughs> 사이렌헤드 일어나. 이 가만히 있는 거야 그냥? 여기서 <laughs> 저기 그냥 구멍에서 가만히 있는 거야? 여기는 뭐죠? 오, 뭐야, 아무 일도 없어. 올라가 다시. 이거 뭐야 이거는? <laughs> 아니, 최악의 사이렌헤드 게임이라면서요. 적어도 사이렌헤드가 등장은 해야죠. 뭐지? 지하동굴이 왜 이렇게 많죠? 지하동굴이 왜 이렇게 많아? 나 꼈어. 안돼. 다시. <laughs> 꼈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 꼈습니다. 아, 뭐야. 아, 뭐야. 부활도 안돼. 부활도 안돼. <laughs> 역시 최악의 사이렌헤드 게임이다. 부활도 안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요. 오늘 <laughs> 재미있는 잘 만든 사이렌헤드 게임이 아니라 최악의 이상한 사이렌헤드, 평점이 낮은 사이렌헤드 게임 을 둘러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었습니다. 예이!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저는 판다판다 럭키루시였습니다. 예! 오늘은 최악의 평점을 가진 이상한 사이렌 헤드 게임을 둘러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안녕! 안녕! 뿅!